안녕하세요. 수학원년대 친구들, 피타고라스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아름다운 정삼각형의 세계를 한번 떠나볼 건데요. 자, 얼마나 아름다운지 한번 볼까요? 출발! 자, 칙칙폭폭 기차를 타고 준비하기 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뭐가 보이세요? 우와, 정말 아름다운 집이네요. 그쵸? 이런 집에 살면 좋겠다 하는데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잘 정리된 삼각형 같죠? 라고 나와 있어요. 그쵸? 밑에보다 다락이 더 궁금한데요. 다락이 올라가면 정말 지붕이 뾰족하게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정삼각형은 과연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한번 가볼까요? 자, 개념 기억에 도착하셨습니다. 자, 뭐가 보이세요? 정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고 한다. 이렇게 나왔네요. 아, 정삼각형 그랬을 땐 세 변, 그죠? 기역, 니은, 니은, 디귿, 디귿, 기역의 길이가 모두 다 똑같을 때를 우리는 정삼각형이라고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자, 정삼각형 그리는 방법을 한번 같이 배워보겠습니다. 처음에 자, 길이가 3cm인 선분을 그립니다. 그 다음 한 끝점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3cm인 원을 그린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를 잴 때 이 선분의 길이가 3cm니까, 그죠? 3cm만큼 그대로 이렇게 원을 그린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다른 끝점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3cm인 원을 그린다. 반대쪽도 똑같이 그려주면 만나는 점이 생기겠죠. 그쵸? 그 점과 이렇게 이어주면 만나는 점을 이어 삼각형을 그린다. 그랬을 때 이 길이가 모두 다, 그죠? 3cm로 같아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고, 이 삼각형을 바로 정삼각형이라고 한다 그랬네요. 자, 정삼각형의 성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변 기역 니은, 변 니은 디귿, 변 디귿 기역의 길이가 같다. 정삼각형은 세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그래서 각 기역 니은 디귿, 또 각 기역 디귿 니은, 또 각 니은 기역 디귿까지. 네, 세 각이 모두 다 같습니다. 삼각형을 모두 합했을 때 180도인 거 우리 알고 있죠. 그렇다면 모두 같으니까 180도를 3으로 나누면 그렇죠. 하나가 60도다라는 것도 알 수 있군요. 예, 각각이 모두 다 60도인 그런 각의 특징도 우리가 알아두시면 좋겠다. 자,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그런 삼각형이고 각이 60도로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정리하기 가보겠습니다. 자, 정리하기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삼각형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정삼각형. 네. 정삼각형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세 변의 길이와 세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그래서 자, 각은 몇 도로 같다 그랬어요? 그렇죠. 60도로 모두 같습니다라는 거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풀이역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자, 문제풀이역에 도착하셨습니다. 첫 번째 문제. 크기가 같은 정삼각형 3개를 붙여서 만든 도형이에요. 굵은 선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인지 구해보세요. 그랬는데요. 자, 이 굵은 선은 지금 그렇죠. 이렇게 주변에 있는 둘레죠. 이 둘레를 구해보자 라는 뜻입니다. 자, 그랬을 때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요. 그러니까 7, 여기도 7, 여기도 7, 그죠? 여기도 7, 여기도 7 됐나요? 자, 그러면 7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군요. 그쵸? 아, 7이 5개 있어요. 7, 5, 35. 아, 그래서 35cm이다. 그래서 35cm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세 변의 길이의 합이 31cm인 이등변 삼각형 니은, 디귿, 리을과 정삼각형 기역, 니은, 리을을 붙여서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만들었어요. 이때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네 변 길이의 합은 몇일까요? 그랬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도 9cm인 건 알겠고요. 그런데 세 변의 길이 합이 31이라고 했으니까 31에서 자, 18을 빼봐야 되겠군요. 하나 꺼주면 2. 자, 11에서 8 빼면 3, 2에서 1 빼면 1. 아, 그러면 이 길이는 13cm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기역, 니은, 리을이 정삼각형이니까 자, 여기도 13cm고 이쪽도 13cm라는 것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로 봤을 땐 자, 13, 9, 13, 9 이렇게 나온 거죠. 그쵸? 그러면 자, 13, 9 이게 두 개 있는 거죠? 자, 묶어서 곱하기 2 그래도 되겠네요.
그러면 자, 22가 두 개 있는 거니까 얼마요? 그렇죠. 44. 그래서 합을 44cm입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다. 자, 한 문제 더 해볼까요? 세변 길이의 합이 12cm인 정삼각형 6개를 붙여서 다음과 같은 도형을 만들었어요. 자, 만든 도형에서 굵은 선의 길이는 몇 cm일까요? 그랬는데요. 자, 문제의 힌트가 있죠. 자, 정삼각형 6개가 붙었습니다. 근데 세 변의 길이의 합이 10이라면 한 변의 길이는 얼마로 볼 수 있다? 그렇죠. 4cm로 볼 수 있다. 그렇다면 자, 몇 각형이에요? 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각이 6개 있는 육각형입니다. 자, 그럼 변도 6개겠죠? 그러면 4cm인 변이 몇 개? 6개가 있다. 그래서 얼마? 그렇죠. 6, 4, 24, 24cm. 그래서 굵은 선의 길이는 24cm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정삼각형 그랬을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 또 각이 모두 60도로 같다. 요것만 꼭 기억하시면 우리가 정삼각형도 쉽게 해결할 수 있겠네요. 수고하셨습니다.